전국적으로 생숙이 얼마나 되나요?
건축 허가를 받았었던 물량은 십팔 점 팔만 실로 집계가 되고 있고요.
오.
이 입법 취지가 뭘까? 다양한 대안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 유권 해석을 해서 사례가 두 가지 있습니다. 공공임대주택으로서 사용할 수 있는 길도 있다. 올해 매입을 하게 된 사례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국토교통부에 나왔습니다. 너무 오고 싶었는데 드디어 왔어요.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토교통부 건축정책과에서 근무 중인 최정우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생활숙박시설, 생숙입니다. 어라? 이 채널에서 갑자기 웬 생활숙박시설 이야기지? 저도 저랑 상관없는 얘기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 생숙이 공공임대주택으로도 활용될 수 있다는 얘기가 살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생숙, 생활숙박시설이 뭔지 요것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생숙이 뭔가요?
네, 생활숙박시설은 말 그대로 숙박시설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천십이 년 공중위생관리법 그리고 십삼 년 건축법 시행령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제도권에 도입이 되었는데요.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그리고 케이팝 붐 이런 다양한 현상에 따라 가지고 외국인 장기 체류 수요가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거든요.
어. 아.
요즘 서울에 이제 코로나십구가 어느 정도 풀리면서 숙박시설이 모자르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도 이런 얘기가 많았어서 그러한 수요에 대응을 하기 위해 생활숙박시설이 도입이 되었었습니다.
음. 아, 그런 대안으로 나온 거였군요.
네.
그런데 이 생숙이 문제가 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된 부동산 시장 과열기, 주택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생활숙박시설까지 뻗어나가게 되었고 편법적으로 주택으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아서 지금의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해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행정안전부에서는 생숙은 호텔과 달리 취사가 가능하고 거주기간이 길기 때문에 전입신고가 가능하다라고 했었고, 국토교통부에서는 이건 어디까지나 임시주거기 때문에 아파트에 적용되는 대출 규제, 전매 제한 이런 걸 적용하지 않는다, 이런 방침 두 가지가 달라서 이제 요 틈을 이용해가지고 주거형 상품으로 만들지 않았나 싶어요. 전국적으로 생숙이 얼마나 되나요?
건축 허가를 받았었던 물량은 십팔 점 팔만 실로 집계가 되고 있고요.
오, 네.
그 중에서 육만 실은 공사 중, 아직 다 준공이 완료가 안 됐고요.
음.
그 중에 십이 점 팔만 실은 이미 사용 중인데 숙박업으로 쓰시는 분들은 숙박업 신고를 이미 완료를 하셨거든요. 그 물량이 육 점 육만 실, 그리고 그 전에도 이미 일만 실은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완료를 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오 점 이만 실은 아직도 숙박업 신고를 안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희는 지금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지금 말씀해주신 물량을 보면은 미신고 물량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치네요.
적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공사 중인 물량이 육만 실이 더 있다고 하니까 미신고될 물량이 앞으로 더 예정되어 있는, 따로 대책은 없었나요?
첫 번째 대책은 이십일 년 오월에 있었습니다. 생활숙박시설 불법 주거전용 방지 방안. 이제부터 새로 지어지는 생활숙박시설은 분양을 했을 경우에 수분양자가 생활숙박시설에 관련된 정보들을 확인했다라는 거에다가 서명을 하게끔 저희들이 규정을 했고요.
음.
기존 생활숙박시설은 이미 주거전용을 하고 있거나 사용 중이고 임차를 주거나 아니면 소유자 본인이 살고 있을 때 생활숙박시설과 가장 근접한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하게끔 오피스텔 건축 기준의 일부를 한시적으로 완화를 해줬었습니다.
음.
그리고 그 이후에 어느 정도 행정 절차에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행강제금을 유예를 했고요.
이십일 년도에도 있고 이십이 년도에도 있고 이십사 년도 그간의 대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미신고 물량이 사십 퍼센트라는 게 좀 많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해요. 혹시 왜 그랬던 건지.
일단 숙박업 신고 관련해서는 공중위생관리법 시행규칙 상에서 일정 규모 이상만 숙박업 신고를 할 수 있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생활숙박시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개별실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정 규모를 모아서 숙박업 신고하기에 좀 어려움이 있으신 거죠. 두 번째로는 용도 변경, 생활숙박시설 그리고 주거용으로 쓸 수 있는 오피스텔은 다른 용도이다 보니까 각종 시설 기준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복도폭, 충분한 대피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생활숙박시설은 일 점 오 미터만 지키면 된다 라고 되어 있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일 점 팔 미터 이상 복도폭을 지켜야 된다고 했는데 용도 변경을 하려고 하면은 복도폭이 늘어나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공사를 해야지만 용도 변경이 가능한 거잖아요.
현실적으로 좀 어렵네요, 그거는.
네.
네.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걸 파악을 했고, 두 번째로는 주차장입니다.
음.
생활숙박시설 같은 경우에는 임시 거주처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차 기준이 오피스텔에 비해서 훨씬 완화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생활숙박시설 같은 경우에는 백 대 주차 대수만 지키면 된다라고 하는 반면에 오피스텔에게는 백이십 대, 백오십 대 이렇게 지켜야 된다.
음, 네네.
주차법이라든지 지자체 조례에 정해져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러면 이거 주차 대수를 어떻게 늘리느냐.
지하로 더 팔 수도 없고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오히려 더 위험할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 지구단위 계획은 지자체별로 컨셉을 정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컨셉은 다양한 게 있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관광지구를 설정을 했다. 관광지구라고 한다면 거기에 사람이 대규모로 들어와서 살 수 있는 아파트, 오피스텔 이런 거는 오히려 그런 컨셉을 네, 안 맞거나 아니면은 해치거나 아니면 반하는 용도인 거잖아요.
안 맞죠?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제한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다른 용도랑 복합적으로 있으면은 전용 출입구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 마지막으로 이런 걸 해야 된다는 사실조차 혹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다수 파악을 하였습니다.
음. 음.
그럼 지금 말씀해주신 문제점들을 파악하셨다는 거 보니까 뭔가 특단의 조치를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진행하고 계시는가요?
일단 복도폭 같은 경우에는 이 입법 취지가 뭘까? 복도폭이라고 하면 충분한 대피시간, 그러니까 재실자의 안전을 위해서 규정을 한 건데, 과연 이게 복도폭만을 규정을 해서 지켜지는 것인가? 예를 들어서 복도폭이 조금 작더라도 스프링클러를 더 많이 설치한다든지, 아니면은 배연 설비를 설치한다든지, 아니면 비상계단을 하나 더 설치한다든지, 그런 피난시설, 방화설비를 보완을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입법 취지에 반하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음, 음, 음,
이 안전성능을 인정을 하고 용도 변경을 하실 때 애로가 없으시게끔 제도를 보완해 나갈 예정입니다.
음. 그렇죠. 복도폭이나 이런 게 사실 안전사고 예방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그런 충분한 시간이 다른 걸로 확보가 된다면은 좀 완화해주겠다 라는 취지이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내부에 짓는 거는 공사비도 많이 들고 이 구조적인 문제가 더 발생을 할 수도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대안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 첫 번째로는 외부 주차장을 설치를 하는 것입니다. 이 외부 주차장을 설치를 하는 경우에는 이미 주차장법상 근거는 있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주차장법 시행령에 보면은 삼백 대 이하까지만 외부에 설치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삼백 대가 넘어가는 건 못하는 것이냐.
어.
유권 해석을 해서 일전에는 이 건축물 전체에서 주차장이 필요한 게 삼백 대 이하라고만 해석이 되었으면은 이제 용도 변경을 하는 건건이 따로따로 보면서 범위를 더 확장을 시켜줬고요. 이미 용도 변경이 완료된 사례가 있습니다.
오, 어디가 그런가요? 좀,
여수시의 생활숙박시설 두 곳이 주차장을 설치를 하고 용도 변경이 완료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용 납부를 통해 가지고 주차장 설치를 면제하는 방법입니다.
어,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연면적 일만 오천 이하 생활숙박시설만 비용 납부로 면제를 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지금까지는 해석을 해, 해왔거든요.
아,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용도 변경을 하려고 하는 부분이 일만 오천 미터 제곱 미만이면 된다.
음.
유권 해석을 해서 주차장을 소유자들이 따로 설치를 안 해도 되게끔 공문이 시달된 상황입니다.
지자체에 납부하는 걸로 해결된다고 하면 이걸로 주차난이 해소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문제 제기를 많이 하시는데, 지자체는 소유자들한테 납부를 받은 비용을 무조건 외부 주차장을 설치를 하는 데에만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지자체에서 공영주차장을 만들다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차장 관련해서 마지막 대안은 기준 완화인데요. 지자체 조례를 통해 가지고 주차장법상 규정을 해놓은 주차 대수의 이분의 일까지 완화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례가 두 가지 있습니다.
음,
첫 번째로는 이제 경기도 안양시 기준을 완화를 했고요. 다만 다음에 소유자가 바뀔 경우에는 어?
나 이렇게 주차장이 없는지 몰랐는데? 불완전 판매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양시 같은 경우에는 건축물 대장에다가 이걸 명기해야 된다. 주차장이 적게 지어졌습니다 라는 식으로 명기를 하게끔 규정을 해나왔습니다.
음.
제주도 같은 경우에도 주차 기준을 조례로 완화를 해가지고 용도 변경을 많이 이뤄낸 것으로 저희가 파악을 했습니다.
아.
지구단위 계획 같은 경우에는 서울의 마곡, 이 르웨스트 같은 경우에는 지구단위 계획상 해당 지구에는 오피스텔이 들어갈 수가 없었었거든요.
네.
특혜 시비가 많다 보니까 신중하게 검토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서울시에서는 이 형평성 문제를 약 이백억 규모의 기부채납 통해 가지고 해결을 하였습니다.
음.
기부채납이라고 하는 것은 현금으로 받는 게 아니고요. 해당 지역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건축물, 시설을 설치를 하게끔 규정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를 통해서 지구단위 계획이 변경된 사례가 있습니다.
맞아요. 음. 보니까 서울 마곡, 또 여수, 안양, 제주 생숙이 전국적인 문제였네요. 혹시 그 외에도 지원이 또 있을까요?
소유자 본인들께서 전용 출입구가 없어도 괜찮다, 그래도 용도 변경을 해달라라고 선택을 하신 거다 보니까 이거는 민원의 소지가 적다라고 저희들은 판단을 했고, 두 번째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을 측정을 할 때 안목 치수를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게 뭐예요?
전용 면적을 계산을 할 때 벽 안쪽을 기준으로 정말 사용하는 공간이 몇 미터 제곱이냐 측정을 하는 게 안목 치수고, 상가, 호텔, 숙박시설 이런 경우에는 중심선 치수를 씁니다.
음.
이 중심선 치수는 말 그대로 벽 내부 중심을 기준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하게 되면 전용 면적이 줄어들거든요.
아. 네네. 음. 어, 그렇게 되겠네요.
근데 문제는 집합건축물법에 따라 부분 소유자의 삼분의 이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동의를 받을 때 좀 문제가 있다, 이 부분을 좀 완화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이 있어서 이것도 역시 같이 완화를 하려고요. 다만 이제 소유자가 변경됐을 때 어? 왜 기재된 거에 비해서 전용 면적이 작지? 왜 전용 출입구가 없지? 나 몰랐다, 이건 불완전 판매다 라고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건축물 대장상에 기재를 하게끔 개정을 하려고 합니다.
아. 음. 음. 그리고 보다 보니까 이행강제금이라고, 네, 요게 좀 무섭던데 요거는 언제 부과되는 건가요?
아... 이번 대책을 통해서 이제 이십오 년 구월까지 이행강제금을 유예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왜 이십오 년 구월이냐?
음.
그 이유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모든 지원 방안이 법령 개정이 수반이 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런 시간들을 고려를 해가지고 추가 유예를 해드렸고, 이십오 년 구월까지 소유자가 용도 변경이나 아니면 숙박업 신고를 신청을 할 경우에는 또 행정 절차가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거든요.
아. 음. 어.
이 인허가 절차만 대략 일 년이 걸리고 공사를 하는데 대략 일 년이 걸립니다.
아.
충분한 시간을 안 줬으면은 공사하고 있는데 이행강제금을 맞으실 수도 있는 겁니다.
아.
그런 상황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십오 년 구월까지 신청하시는 분들은 이십칠 년 말까지 추가 유예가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다만 이런 신고를 하시거나 신청을 안 하시고 합법 사용의 의지를 안 보이시는 소유자분들께서는 단속이 이십오 년 구월부터 시작되면서 이행강제금이 부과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공공주택 관련 유튜브다 보니까 공공임대 부분이 눈에 띄었어요.
음, 공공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주거 용도인데 생활숙박시설 계속 주거 안 된다고 했었는데 공공임대로 쓴다고? 라고 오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런 뜻은 아니고 저희들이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잖아요.
네.
그 과정에서 생활숙박시설에 대한 처분 수요도 저희들이 어느 정도 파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처분 수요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국민, 소유자분들, 사업자분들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이 뭐가 있을까? 공공임대주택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용도변경이 선행이 돼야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저희들이 마련한 방안을 통해 가지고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두 번째로는 오피스텔을 공공임대주택으로 매매를 하시려고 하시면은 한 층 단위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소유자분들 간에 의견 합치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생활숙박시설 같은 경우에는 층 단위 혹은 건물 단위로 갖고 계신 분들도 여럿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음.
공공임대주택으로서 사용할 수 있는 길도 있다라는 것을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음. 내용 중에 보다 보니까 LH 비주택 리모델링 사업이라고 있던데 요거는 혹시 어떻게 되는 건가요?
공공임대주택이라는 거는 처음부터 공공임대주택 목적으로 건축을 하고 사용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우량 입지의 호텔, 상가, 그리고 이런 생활숙박시설, 이렇게 비주택들을 리모델링을 통해서 주거용도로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공공임대주택으로 사용을 하는 사업이 바로 비주택 리모델링 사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비주택 리모델링 사업으로 생숙을 매입한 사례가 있나요?
서울 강서구에 생숙 한 동을 용도 변경을 하겠다라는 조건으로 매입 계약을 체결을 하고 올해 매입을 하게 된 사례가 있습니다.
생숙을 매입할 예정 시기나 예정 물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정해진 바가 있나요?
용도 변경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는지 아직은 불명확하기 때문에 정확한 시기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요.
음.
LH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에 매입 임대주택에 대한 예상 물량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오천 실 내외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아마 내년 상반기쯤에 발표를 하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오천이면 엄청 많은 물량인데 내가 혹시 생숙을 갖고 있다거나 아는 사람이 가지고 있어. 이거 어디다가 좀 물어봐야 되나?
지자체별로 운영되는 생활숙박시설 지원센터 혹은 지정 담당자에게 연락을 하시면은 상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음.
경기도, 인천, 제주도 물량이 좀 많은 지자체들은 센터가 운영될 예정이고 전담하시는 담당자를 지정을 하게끔 가이드라인을 배포를 해놨습니다.
음.
제가 아까 이행강제금 관련해 가지고서는 이십오 년 구월까지 유예이며 그 이전에 용도변경, 숙박업 신고를 신청을 하실 경우에는 이십칠 년 말까지 추가 유예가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방금 말씀드린 생활숙박시설 지원센터 그리고 담당자에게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다만 이것이 너무 특혜 아니냐, 형평성을 고려를 하지 못한 조치 아니냐라는 일각의 우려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이번 대책은 무조건적으로 규제를 완화해드리는 게 아니고 현실적으로 유연하게 추진을 할 수 있는 대안을 드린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과정이 아무런 비용 부담이 없이 추진되지는 않습니다.
음.
동반되는 가치 상승, 그에 상응하는 비용 납부를 소유자가 분담을 하게끔 저희들이 지자체와 같이 지속적으로 협업을 해 나갈 예정이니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이 대책이 추진되려면 소유자분들의 의지, 지자체의 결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소유자분들께서는 십일월 말부터 운영되기 시작하는 지자체 생활숙박시설 지원센터 그리고 지정 담당자분들을 찾아가셔가지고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적극적으로 이 합법화의 의지를 가지시고 어, 저희 정부의 정책을 믿고 따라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음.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생활용 숙박시설, 생숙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 많이 해소되셨나요? 이행강제금 유예기간이 올해 말로 끝나는 상황에서 시적절하게 잘 나왔다라는 반응도 있는 반면에 버티니까 해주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뭐가 정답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피해자만 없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공공임대주택에 사실 궁금한 게 엄청 많거든요. 나중에 아시는 분 동기나 어떻게.
아, 제 동기가 딱 담당을 하고 있거든요.
네. 어, 그래요?
네.
그러면 자리 좀 한번 마련, 약속한 겁니다, 여기.
<laughs>
네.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좋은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국토교통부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또 공고문이 너무 어려워요 하실 때는 아영이네 행복주택이라고 채널이 있습니다. 저희 채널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접수는 아영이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공짜, 효과,
긍정적으로 마구마구 접수하자. 모든 걱정은 당첨되고 하자. 모든 걱정은 은행에서 하자. 지금까지 아영이네 행복주택 윤이난.
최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까꿍 우뚝 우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